네, 안녕하십니까. 자, 11월 20일 수요일, 드디어 랑그릿사 모바일 한국판이 이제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랑그릿사5의 주인공 시그마하고 람다가 신캐릭터로 추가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캐릭터들은 한 명은 이제 원거리 공격이고 한 명은 이제 광역 마법 딜러인데, 둘이 이제 같이 키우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일단 저는 계정이 두 개이기 때문에 지금 갖고 있는 골든 티켓과 크리스탈을 다 소모를 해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안 나와도 그만입니다, 솔직히. 자, 그러면 돌려볼게요. 네, 첫 번은 꽝이죠. 네, 또 꽝이에요. 참고로 저는 지금 과금을 전혀 하지 않고 그냥 시공을 돌아서 얻은 골든 티켓과 크리스탈만으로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네, 30뽑도 실패. 만약에 두 계정 중에 한쪽 계정에서 두 캐릭터 모두 나오면은 저는 뽑기를 중단을 할 예정입니다. 두 계정이 모두 캐릭터를 가질 필요는 없으니까요. 자, 40뽑도 실패했고요. 오, 50뽑째에서 뭐가 나오네요. 자, 제발 픽둘이 아니기를 바라고. 나와라, 나와라!
お次に轟く。
어우.
シグマ。俺は自分の記憶がない。
네, 몸매가 참 빈약해 보이네요. 옛날에 되게 오래된 만화, 초인 로크라는 그 초능력물 만화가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인물들이 머리 스타일이 다 저랬어요. 삐죽삐죽 서 있고, 눈 한쪽을 가리고 있고. 자, 일단 시그마가 비교적 빨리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람다를 뽑을 때까지 한번 계속 돌려보겠습니다. 오, 리판이 나왔네?
아, 이 필요도 없는 테라키아. 자, 이러면 크리스탈이 지금 2955개가 나왔는데요. 지금 이쪽 계정에서 시그마가 나왔기 때문에 다른 계정에서는 캐릭터 뽑기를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럼 이쪽 계정에서 크리스탈을 완전 다 소모할 때까지 한번 계속해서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시그마에 대한 평가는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더라고요. 얘가 이제 그 전설덱에 속한 유저이기 때문에 란디우스가 있는 계정에서 뽑으면 좋은데, 제가 그냥 무작정 방송을 키고 지금 했더니 란디우스가 없는 <laughs> 계정에서 시그마가 나와버렸네요. 들리는 얘기에 따르면 시그마가 갖고 있는 초절 강화는 란디우스의 그 전설 초절 강화보다는 좀 떨어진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계속 해볼게요. 어? 이렇게 바로 나온다고? 설마 시그마가 연속으로 두 번 나오진 않았겠지. <laughs> 그래, 사성 시그마. 그래. 아이. 네, 소피아도 많이 나오고요. 자, 람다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꽝. 이제 두 번 정도 돌릴 수 있겠네요. 꽝. 꽝. 자, 크리스탈이 139개가 남았습니다. 자, 그럼 또 시공을 열심히 돌아가지고, 또 람다 뽑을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시그마가 나왔으니까 시그마에 대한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젤을 소환할 수가 있었네? 소환하자. <clears throat> 예, 보젤이 없는 계정이었거든요. 좋아. 자, 시그마 보겠습니다. 일단 돌파부터 먼저 하자.
戦力評価アップだ。
자, 도도한 의지라는 고유 스킬이 있네요. 자, 적을 공격할 시 공격 8%. 이번 턴에 공격을 하지 않고 방어 증가 지형에 있을 경우 재행동 1회 가능. 동시에 저격. 방어 증가에다 일단 그 주차를 시켜놓고 거기서 이제 그 한 번 더 이동을 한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굉장히 전략적인 움직임입니다. 자, 일단 그 소속이 시대의 주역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주인공 3명이 이제 시대의 주역 그잖아요. 그래서 매튜하고 같이 사용을 하면 되는 무난한 그런 구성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메테오 스트라이크 소속이니까 제가 또 마침 젤다가 있어요. 이 픽둘로 나온 젤다인데 거의 여단전 외에는 돌리지 않는 애거든요. <laughs> 얘하고 쉐리하고 같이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전설의 저편. 자, 그래서 란디우스랑 같이 쓰면 되는데 셀파닐도 전설 소속이네? 그럼 셀파닐하고 뭐 이렇게 같이 해서 쓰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일단 착용 스킬 볼게요. 자, 사격 제압. 단일 적군을 공격하여 1.25배의 전투 피해를 입힌다. 자신이 처해 있는 지형이 방어 지형일 경우 전투 전 1회 고정 피해를 입힌다. 한 번 데미지를 주고 그 다음에 또 1.25배라는 얘기네요. 열심히 키울수록 두 번 공격한다 이거죠. 자, 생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랑그릿사 5를 진행은 안 해봤고 그냥 다른 분이 플레이하는 영상을 보기만 했었는데, 그 랑그릿사 5 특유의 약간 그 미래지향적인 느낌? 뭔가 기계적이고 컴퓨터 같은 느낌이 드는 인터페이스나 뭐 이런 음악 효과 같은 거는 정말 괜찮은 작품이더라고요. 자, 키 173cm, 64kg. 기자로프가 그 악당 이름이었나? 마도 연구소에서 소생한 남성, 인조인간 소체로 코드네임은 시그마 066. 육체 강화 과정 중 과거의 기억을 잃었다. 인조인간이라 그랬는데 왜 과거 기억이 있지? 사람을 개조했나?
레인폴스의 추격을 피해 세상을 떠도는 과정에서 출신에 얽힌 진실과 사명을 알게 되었다. 결국 성검 랑그릿사를 휘둘러 최종 병기를 저지하고 세상을 구했다. 인간이 아닌 존재가 인간을 구했다라는 굉장히 흔한 SF적인 스토리네요. 자, 그러면 클래스를, 일단 병사를 먼저 볼게요. 궁병 계열이니까 천공사수가 없네. 그건 좀 아쉽다. 닌자나 화염 저격수 이런 걸 써야 될 것 같죠? 중장보병은 궁병이 들기에는 좀 애매한 그런 보병이고, 일단 보병은 좀 실망인데, 샤프슈터? 근데 샤프슈터는 말이니까 또 <clears throat> 숲에서는 이동 속도가 느려지는 단점이 있죠. 무조건 닌자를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 다음에 클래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려 직업이 스킬 트리가 3개나 있네요. 자, 일단 레인저 하트. 자신이 처해 있는 지형을 숲으로 취급한다. 한 턴 지속하고 사용 후에 재공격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제 루나처럼 이제 한번 쓱 쓰고 나서 한 번 더 이동한다, 뭐 그런 얘기네요. 이게 얼마나 유용할지는 잘 모르겠고, 자, 가운데 길 보겠습니다. 자, 우회. 공격 시 주는 피해량이 10% 증가. 전투 후 다시 두 칸을 이동할 수 있다. 이런 거는 이제 나암 같은 이제 궁병 캐릭터들도 갖고 있는 스킬이죠. 자, 레인저. 자, 사투. 전투 진입 시 부대 공격과 기술이 12% 증가하고 방어와 마방은 7% 감소. 방어를 포기하면서 공격을 넣는다. 생존력은 좀 떨어지겠네요. 자, 그 다음에 강풍 저격. 단일 적군을 공격하여 0.8배 전투 피해를 입힌다. 광역 데미지가 없고 다 단일 적군이야. 목표와 거리가 멀수록 피해가 커진다. 사거리가 무려 4칸이에요. 멀리 있는 적을 한 명 땡겨올 때 쓸만한 스킬인 것 같죠? 근데 쿨 타임이 4턴이라 이거를 자주 쓰려면은 인챈트를 시계를 달아야 될 것 같은데? 자, 간격 한 칸마다 피해가 15%, 최고 90%까지. 오, 전투 후 자신의 이동력이 플러스 2. 쏘고 나서 도망간다는 얘기겠죠. 자, 글래디에이터 쪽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헤비 어택. 단일 적군을 공격하여 1.2의 피해를 입힌다. 자신이 방어 지형에 처했을 경우 전투 전 적군에게 기절시전. 강력한 적을 상대할 때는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스킬인 것 같죠. 근데 1.4배나 1.5배가 아니라 1.2배라는 게 좀 아쉽습니다.
자, 배틀 마스터. 여기 이제 초절 강화가 있네요. 전설의 종언. 범인의 전설의 저편 아군의 공격 방어가 상승 효과 부여한다. 생명이 80% 이하의 시에 피해 15% 증가. 아, 이것 때문에 이제 초절 강화가 구리다라고 하는 거구나. 대부분 풀피로 전투를 하는데 80% 이하일 때만 공격력이 증가해서 애매하네요. 원래 체력이 떨어지면 그 적에게 주는 피해도 역시 줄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플러스 15% 있으나 마나라는 얘기죠. 얘는 전설 초절 강화는 절대 쓰면 안 되겠다. 자, 무기 파괴. 전투 진입 전 50% 확률로 적의 공격 지력이 마이너스 20%. 한마디로 이제 상대방을 깎고 시작을 하는 거죠. 이거는 무조건 달아줘야겠네. 자, 그 다음에 라이더. 은폐. 공격하여 전투 진입 시 치명타율 10% 증가. 받는 피해량은 마이너스 20%. 근데 치명타율하고요, 공격력하고 좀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 영상을 보면은 그 치명타율을 하락시키는 그런 장비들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거 해봤자 별로 피해를 못 줘요. 그러니까 이 스킬은 받는 피해량이 감소하는 역할로서만 써야 될 것 같은, 한마디로 쓸만한 기술은 요거 하나뿐이네. 가뜩이나 궁수 캐릭터 쓸만한 애들이 많지 않은데 별로네요. <laughs> 별로인 캐릭터가 두 번 나왔네, 진짜로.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 시그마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렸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